네, 감사드립니다. 저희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이유 있는 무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아, 우리말 중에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하죠. 예, 그래서 그냥 시신 없는 무덤도 없겠죠, 기본적으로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빈 무덤이었습니다. 시신이 그 안에 없었다라는 거죠. 육체가 아예 그 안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사셨는데 육체로 사셨다는 이것을 그리스도인들은 믿는 것입니다. 빈 무덤, 빈 무덤 할 때 그 안에 우리가 생각했었던 생각과는 다르게 주님의 시신, 육체도 또한 그 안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육체도 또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살리시는 분이라고 우리는 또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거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교의 핵심인 것이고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유 있는 무덤, 이유 있는 육체의 부활을 전하려고 합니다. 십자가도 중요하지만 어, 십자가에서 끝이 나거나 십자가만 강조한다면 그것은 완전한 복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는 영광에 들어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십자가 없이 다시 사심도 없습니다. 수난 없이 예수의 영광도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의 이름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복인 이유도 그 안에 있습니다. 고난 당하는 것을 즐겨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어려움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뛰어넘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받는 고난도 기쁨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듯 복음은 늘 균형이 잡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만을 강조할 수도 없고 고난만을 강조할 수도 없고 그 후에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기쁨이 우리에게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이 있다라는 것을 겸하여 가르쳐야 하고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겁니다. 현대인들 교회를 포함해서 그러나 아쉽게도 부활을 잘 안 믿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 교회 다니면 다 믿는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부활 절기는 엄연히 성령 강림절이 오기 전까지 그동안 부활절입니다. 그런데 부활에 관한 설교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듣지 않으십니까? 부활 주일 때. 그 교회들도 대부분 부활 주일 때나 한 번 정도 부활에 관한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는 끝이 나버립니다. 부활의 기쁨이나 신자의 기쁨은 노래도 노래해도 부활 자체에 대한 주제를 다루기는 참 많이 접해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럴까요? 할 말이 없어서 그럴 것은 아닐 겁니다. 우리가 부활을 믿기 어려운 것이 우리가 과학적인 사고를 하는 데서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라고 우리는 말씀하였습니다. 다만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사심을 믿지 못하거나 여전히 말하고 표현하기 부담스러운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자로서 그 증언의 신빙성이 떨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세대가 왜 부활을 믿지 못하는가? 교회가 사람들이 왜 부활을 믿지 못하는가? 믿는 사람들이 그 부활을 증언하는데 그들의 증언의 신빙성이 떨어진다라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과학적이고 비과학적이어서가 아니라는 거죠. 왜 우리의 증언의 신빙성이 떨어질까요? 우리의 삶의 신앙 안에 십자가 고난, 죽음, 교회에서 거론되고 있는 이런 것들의 의미가 점점 희미해지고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하다 보면 이 사람들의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면 어, 그 말씀을 듣는 것이 편하지 않으니까 멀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상황도 안 좋아지니까 그런 설교나 말씀을 회피하게 되고 그런 가르침을 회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안에서 즐겁고 막 이렇게 기쁘고 긍정적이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고난을 당해야 하고 십자가 사건이 있어야 하고 죽음의 사건이 있어야 하는 것은 점점 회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증언하는 부활의 그 증언에 어떻게 신빙성이 실리겠습니까? 자기들도 십자가에 예수처럼 죽지 않는데 어떻게 부활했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십자가 신앙이 없으니까 부활의 신앙이 없게 되는 것이고, 그런 우리의 증언은 신빙성이 자연히 떨어지는 겁니다. 이런 상황은 비단 우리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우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때 당시 사도들이나 또 추종자였던 제자들에게도 비슷하게 나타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엠마오로 향해서 가고 있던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함께 동행하시고 그들을 성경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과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상실된 마음을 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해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다시 사셨고 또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 내용, 이 내용만으로도 사실상 우리는 좀 당혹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마치 제자들이 예수님을 대하는 것처럼 그런 당혹스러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러한 당혹스러움보다 조금 더 이건 좀 난감합니다. 왜 그럴까요? 대충 아시겠지만 예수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그런데 영으로 사신 것이 아니라 영은 물론이고 육체로도 다시 사셨다라는 겁니다. 저만 당황스럽죠? 이 본문이, <laughs> 이 말씀이. 예수께서 사셨는데 여러분들이 예수께서 다시 사셨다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떠올려 보세요. 근데 제자들 앞에 예수께서 나타나시면서 예수께서 다시 사셨는데 영은 물론이고 육체로도 다시 사셨다 라고 해서 제자들이 너무 기뻐서 믿지 않았다고 그러죠. 누가복음이 이런 표현을 해요. 예수님 그 겟세마네에서 제자들과 이제 기도를 따로 하잖아요. 그랬는데 너무 슬퍼서 잤대요. 되게 표현이 재밌죠. 누가복음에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잡혀가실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게 너무 슬퍼가지고 그 틈을 통해서 잤다라고 합니다. <laughs> 여기선 그 반, 반어법적이죠. 너무 기뻐서 안 믿어졌다라는 겁니다. 반대적으로 너무 기뻐서. 그리고 여전히 저만 이 사실이 당황스럽습니다. 사람의 부활에 대한 사상, 이런 사상은 그리스도 교회뿐만이 아니라 페르시아의 문화 속에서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집트의 문화 속에서도 있었고, 더군다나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의 철학 속에서도 사람이 부활한다라는 것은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리스 철학은 우리 기독교와 이 전파되는 속도랑 그리스 철학이 유럽에 전파되면서 이것이 많이 접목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리스의 철학을 이용해서 그리스도교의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이렇게 뭐 통합되거나 합쳐진 부분들이 있어요. 그것들이 우리 뇌리에 남아있는 것이 있어요. 이것이 부활사상과 연결이 됩니다. 다시 산다. 그런데 그리스 철학에서는 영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이 육체는 그냥 감옥이에요. 껍데기. 우리 그래서 육체 껍데기라고 하고, 어, 성경에서, 독일어 성경에서도 이걸 휠레라고 몸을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냥 껍데기 취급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걸로 생각하고 본질, 실체는 영혼. 거기에 그냥 껍데기 모양만 다 다른 것들만 해서 모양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리고 그리스 철학에서도 보면 해부를 하잖아요. 해부를 막 그리스에서 한 거죠. 왜냐하면 몸은 절대 중요하지가 않아요. 껍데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합쳐져서 우리가 영혼을 중요시하는 기독교 안에서 그렇게 생각하기 쉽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다시 사셨다 라고 했을 때, 아, 영으로 다시 사신 것으로 생각하기 쉽고 그렇게 믿고 따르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사심도 우리의 영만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예수께서는 영으로 또한 육으로 다시 사셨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장로님 아멘 하시는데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걸 연상을 했어요. 누가 아멘을 할까? <laughs> 아멘이 잘 안 나오잖아요. 왜요? 안 믿겨지거든요. 영으로 살았다라는 거는 왠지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영은 어, 뭐, 못 보는 거니까 그래도 다시 살았다 그러면 뭐 그럴 수도 있겠지. 성경에도 보니까 예수님께서 막 바람처럼 엠마오의 길에서 갑자기 그 이제 영의 눈이 떠지니까 예수가 없어. 이거 안 보이고. 그리고 막 그 요한복음에 보니까 막 문을 통과해서 막 들어오시고 그러니까 야, 영적인 존재야 라고 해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은 물론이고 육으로도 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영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요. 영적인 존재, 정신적인 존재. 그것이 더 우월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좀 고급지게, 고급스럽게 영으로 부활하시지 왜 천한 육체를 다시 입으셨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그냥 영적인 무언가로 다시 부활했다라고 믿기 쉬워진 겁니다. 제자들도 마치 환상을 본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너무 기뻐서 안 믿어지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나오셔서 영은 살과 뼈가 없어. 그러나 나는 있잖아 라고 말하면서 생선 토막까지 드십니다. 이 누가복음은 요한복음의 제자들과 같이 베드로랑 같이 강가에서 고기 먹잖아, 생선 먹잖아요. 그릴 해가지고. <laughs> 네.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강가에 가보면 이렇게 표지판이 붙어 있어요. 그릴 금지. 제 생각에는 아, 베드로 이후로 아무도 그릴을 안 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 그릴 금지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손과 발을 보여주시고 생선까지 먹으십니다. 나 완벽한 사람이다. 완벽한 육체를 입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부활신앙이 완전히 뒤집히는 겁니다. 알게 모르게 그렇게 생각하고 계셨을 겁니다. 아, 영으로 부활하셨겠지. 안 보이는 어떤 혼령처럼. 그래서 믿는 사람들에게만 보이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신앙은 영과 몸이 하나입니다. 몸이 없이 영 없고 영 없이 몸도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리, 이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만큼 거룩하게 우리의 몸도 또한 다스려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사도신경에서 몸이 다시 사심을 믿는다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영으로만도 아니고 육으로도 역시입니다. 그런데 왜 그래야만 하셨을까요? 왜 예수께서는 고급지지 못하게 천한 육체를 다시 입고 그 육체로 다시 사셔야만 하셨을까요? 좀 고급지게 혼령 이런 걸로 다시 부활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우린 이런 질문을 살아가면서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런 사건을 대하면 우리에게 대번에 드는 생각은 말도 안 됩니다. 어떻게 몸으로 다시 살 수가 있을까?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논리적이지 못하고 합리적이지 못하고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는 평소에 논리적으로 생각하지도 않고 합리적으로 생각하지도 않고 과학적으로도 생각하지도 않으면서 우리는 종교적인 문제가 딱 나타나기만 하면 이것을 모든 이성을 동원해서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대해서 증명해내려고 합니다. 무슨 심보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과학하는 사람들은, 생물학자는 돌연변이라는 것을 인정해요. 이 유전체계나 이런 데에선 이게 절대 나올 수 없어요. 근데 얘, 얘 뭐지? 이렇게 하는 거죠. 얘 뭐지? 가족들 중에서도 그렇잖아요. <laughs> 가족이 많은 식구들 중에 얘 뭐지? 어디서 이런 애가 나왔어? 뭐 이러잖아요. 그걸 흔히 돌연변이라고 하죠. 생물학자들은 그런 돌연변이를 인정해요. 그, 그 어떤 나, 당연히 나와야 하는 틀에서 우연적으로 튀어나와 버린 것. 그리고 뭐 양자역학이라는 곳에서는 어, 과학자들은 대부분 반복을, 반복을 검증해서 이것이 필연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과학인데, 반복적이지 않은 것은 증명하기가 어려워요. 한번 툭툭툭 튀어나오는. 그래서 우연적인 사건은 과학에서 다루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양자역학에서는 이 우연이라는 사건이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할 때는 그 우연적으로 발생하는 것, 그것을 대부분은 신적인 영역으로 넘겨버리는 겁니다. 과학자나 뭐 생물학자나 이런 논리적인 전개를 뛰, 뛰어넘어서 나오는 이러한 사건들을 어, 믿고 인정하고 확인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논리적이지도 과학적이지도 그리고 합리적이지도 않으면서 꼭 이러한 사건만 나타나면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논리적이 아니야. 이건 비과학적이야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 앞에서도 그런 일은 벌어진 겁니다. 황당한 일이 생긴 거예요. 그들의 사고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 믿기 어려운 일이, 원인을 알 수 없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 예수께서 육체적으로 다시 부활하셨다. 어? 뭘 또 먹네? 그리고 막 손도 만지니까 진짜 막, 막 그래요. 그런데 원인을 알 수 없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과율적으로 생각을 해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결과가 있어요. 근데 원인을 모르면 이 결과를 가지고 원인을 유추하는 게 사람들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배고파요. 보통 밥을 먹으면 배가 부르잖아요. 배고파요. 추리를 하죠. 아, 내가 왜 배고플까? 아, 밥을 안 먹었구나. 그래서 내가 배고픈 결과를 가지고 왜 배가 고픈지 파악할 수 있어요. 배고파요. 어? 밥 먹었는데? 아, 그러면 신진대사가 빨리 일어나는 무언가를 내가 했구나. 아, 내가 운동했지. 그래서 배고파요. 결과에 대한 것을 먼저 우리는 보고, 그리고 그 원인이 왜 일어났는지를 추론하는 게 보통 사람의 이론입니다. 그런데 왜 육체로 다시 어떻게 그 원인이 무엇이지? 부활했다라는 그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했는데 없어요. 그럴 때 우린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유가 있다라고. 그것을 나타나게 한 충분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결과는 있는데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를 또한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 사건 속에서, 미래 속에서. 그러나 거기엔 그런 일이 발생할 만한 충분한 이유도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질문을 반대로 해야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지? 어떻게 육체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썩어질 육체가. 어차피 그래봤자 죽을 거잖아요, 육체는. 그것이 아니라 왜, 무슨 이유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그러면 어떻게 이제 해야 할까? 라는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이것을 꼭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몸의 부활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상황 속에서도 원인을 알 수 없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지 원인을 차, 자꾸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유가 무엇이지라는 것을 찾으려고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라고 길을 찾아 나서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께서 죽음에서 다시 사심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 아니겠는가? 다시 사셨으니까. 그런데 성경 속에서 말씀하시기는 십자가와 다시 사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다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다 끝난 것이 아니라 또다시 하나 해야 할 것이 회개운동이라고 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사셔서 그것으로 끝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어떠한 결과를 또 도출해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믿는 사람들의 회개운동입니다.
왜 몸이 다시 사셨는가? 그 이유를 회개가 다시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 다시 사셨는가라는 것을 할 때는 어, 말씀을 이룩하기 위해서 다시 사셨지만 우린 질문할 수 있죠. 영으로만 사는 것 아닌가? 육체로 다시 사셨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가 아니라 왜 육체로까지 다시 사셔야만 하는가라는 것을 할 때 우리에게로부터 회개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무슨 상관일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옳다고 생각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그 몸이 다시 사셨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회개가 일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옳아 또는 우리의 죄를 덮기 위해, 가리기 위해서 저자를 죽인 겁니다. 죽이면서 그것이 다 끝났을 줄 알았는데 부활했어요. 그런데 부활했는데 영으로만 부활했으면 어, 니네가 헛것을 본 거야 라고 치부해버리면 되지만 육체로까지도 부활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잘못했다라는 것이 인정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서 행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이는 이미 자신들의 죄를 덮기 위해 죽인 것이기 때문에 예수의 다시 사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죄가 인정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운동이 전개되어 우리가 다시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 회개는 우리의 죄를 인정하는 것이고 예수의 다시 사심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어떤 죄가 있으며 무엇을 회개해야 하는가? 누가복음은 크게 정리하면 두 가지의 갈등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마지막이고 이 부분만큼은 다른 복음서랑 좀 많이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 전체에 두 가지 갈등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그것을 조화롭게 하시기 위해서 사역을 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마리아와 마르다가 오늘 누가복음 본문에만 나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착 붙어가지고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마르다는 어, 일만 하고, 그러니까 아, 주님 쟤 좀 어떻게 좀 해봐요. 아, 힘들어 죽겠어요. 이러잖아요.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그것을 좀 기울어지게 보는 경우가, 마리아가 참 잘하는 거야. 어, 말씀을 가까이 해야지. 마르다는 야, 말씀을 들어야지 이거를 어, 일만 하고 있으면 되겠니? 이렇게 생각하기 쉽단 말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일이 아니고, 마리아는 마리아의 일이 있고 마르다는 마르다의 일이 있지만 말씀과 가까이 하는 자와 말의 쓰임에 되는 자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바리새인들과 같이, 제자들과 같이 나눕니다. 제자들은 말씀을 주, 늘 주님과 함께 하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당연히 말씀을 늘 가까이 하지만 주님과 함께 하지 못하는 것. 마리아와 마르다랑 대치가 되죠. 이것을 큰 자와 작은 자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부자가 영생을 구하기 위해서 예수께 오죠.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재산을 다 팔아서 나를 따라라 했더니 슬퍼서 돌아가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누굽니까? 삭개오예요. 큰 자였으나 이 작은 자 삭개오가 나오는 겁니다. 이 작은 자 삭개오가 키도 작지, 그래서 나타나서 내가 재산을 절반을 딱 떼주고 또 내가 속여서 받은 게 있으면 네 배를 갚아서 주겠습니다 라고 하게 됩니다. 누구, 누구에게 복이 있어요? 삭개오, 작은 자에게 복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익히 들어서 알아요. 하지만 그것이 말 쓰임으로, 하나님의 말이 내 삶에서 쓰임이 나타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어, 그 갈등 구조를 예수께서는 계속 어, 조화롭게 하기 위해 어, 사역을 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를 몸이 다시 삶으로 보여주시는 거죠. 영으로만 다시 사셨다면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그냥 나는 앉아서 말씀만 보고 머리만 꽉 차고 막 머리는 굉장히 크고 아이큐 막 이백 되고 막 그런데 그 말이 쓰임의 현장에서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육체로, 천한 육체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영혼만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아니고 육체만 하나님 나라 가는 것도 아닙니다. 같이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당연히 우리의 영적인 위주로 살아가는 삶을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육체의 자리에 하나님의 영이 없고 영의 자리에 몸을 소홀히 하는 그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몸 막 쓰는 거, 그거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영혼으로만 치우쳐서 살고 이 말의 쓰임으로 사는 삶이 없는 것, 그거 우리 회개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께서 육체로 다시 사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무덤에 시신이 없는 겁니다. 거긴 더 이상 무덤이 아니겠죠. 이에 대해 모든 믿는 자들은 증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것에 대한 증인입니다. 예수께서 육체로 다시 사셨다는 것에 대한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증인이 때론 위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뭐 위증죄 어떻게 하냐, 뭐 저 최근에 뉴스를 들은 것 같은데요. 증인이 때론 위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 그리스도인의 죄는 위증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는 증인의 삶을, 증언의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증언을 안 한다거나 그 증언의 신빙성이 떨어지는 행동을 한다거나 그런 것은 우리에게 위증죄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 중에 가장 마음에 걸리는 것은 우리의 삶이 위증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우리의 증언의 내용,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는 그 삶의 괴리감으로 발생하는 증언의 내용에 신빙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 신빙성을 우리가 훼손시키는 거죠. 제 말을 어떻게 믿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제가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어떻게 믿어? 제 뭐 보여준 게 있어야지 라고 할 때 우리는 위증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린 구원을 받았는데 여전히 죄를 저지른 상황이 되는 거죠. 그것은 증언자의 삶과 나의 삶이 서로 부딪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육으로 역시 다시 사심은 이 사실을 천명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참된 증인의 삶을 살게 하시려는 겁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사셨다는 증언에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하는 증언에 신빙성은 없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되 능력이 안 나타나면 안 되는 거죠. 그 능력이 광선 쏘고 치료하고 그런 것보다 우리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능력은 십자가를 충분히 감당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해서 그 증언에 신빙성이 있게 하는 겁니다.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보다 더 큰 능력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예수를 죽을 때까지 믿는 한에 있어서 그러한 증언의 신빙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 믿기 어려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라지만, 아무리 하나님의 아들이라지만 모든 것이 그렇게 순조롭게 되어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다시 살아야 한다라고 하셨다고 하지만 어떻게 생각할 수도 없는 육체의 부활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너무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영적인 것, 정신적인 것, 이것을 뛰어넘어 어떻게 천한 육체의 몸으로 다시 처음 오셨을 때처럼 그렇게 다시 살아나오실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께서 왜, 왜 다시 사셨는지, 왜 그것도 육체로 다시 사셨는지, 완전한 육체로 다시 사셨는지 우리가 그 이유를 찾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육체와 영혼을 헛갈리게 하는, 그리고 어느 하나만 중요시하게 하는 그러한 가운데에서 우리의 하나님의 말이 우리의 삶에서 쓰이지 않음을 회개하기 위함임을 믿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가르쳐 주셨고 이렇게 살라는 삶의 지표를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그 말만 있지 그 말에 쓰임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삶 가운데서 갈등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큰 자와 작은 자, 어느 자가 주님께 큰 복을 받는지 여전히 구분하지 못하며 내가 생각하는 큰 것에 함몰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그 육체로 다시 사신 그 몸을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의 육체적인 삶에서도 온전한 그리스도의 다시 사심의 증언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네,
우리에게 맡겨진 증인의 삶, 증언자의 삶, 그 삶에 신빙성이 힘이 실리게 우리의 삶을 주의 말과 쓰임으로 만들어 주세요.
네,
혹시라도 잘못 전해진 말씀이 있으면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전하시고자 말씀하시고자 하셨던 온전한 뜻만 남게 하여 주시고 또 땅에 뿌려지고 뿌리 내리고 열매 맺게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네,
한 주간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많은 일과 속에 또 많이 해야 할 일들과 또 갑자기 닥친 그 어려운 일들, 과제, 그 일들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다시 사셨던 것처럼 그 일과 속에서 우리도 다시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네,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